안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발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진짜 세팅하느라 너무 힘들어서 지금 숨이 차요 벌써. 오늘 먹어볼 닭발은 바로 요 닭발인데요. 국내산 직화 무뼈랑 직화 오돌뼈를 먹방해 볼 겁니다. 꺄! 촬영 세팅한다고는 너무 고생을 했지만, 아이고, 얘 같은 경우는 너무 조리가 간편해가지고 진짜 한 삼 분 만에 조리를 완료했거든요. 그냥 이 종이팩만 빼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면 끝입니다. 그래서 조리하기가 정말 간편했고 일단 먼저 바로 먹어볼게요, 여러분. <laughs> 진짜 양심상 운동을 하고 있어서 요새 술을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닭발에는 도저히 맥주를 못 참겠어서 냉장고를 뒤지다가 집에 남은 맥주를 발견해서 가져왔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깜짝 놀랐어. 내가 아까 탄산이 있나 확인하려고 흔들었더니 이런. 짜잔. 탄산이 있어요, 여러분. 없는 게 아니야. 카스 라이트예요. 얘를 먼저, 얘를 먼저 한 모금 마시고 먹어볼게요. 짠!
와, 너무 맛있어. 저 맥주 오랜만에 먹어요. 술 안 마시기로 약속했는데 쌤 미안해. 오늘은 계란찜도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들었고 이렇게 콩나물국도 제가 끓였습니다. 먼저 콩나물국부터 먹어볼게요. 와, 제가 끓였지만 참 맛있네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얘를 좀 잘 섞으라고 했거든요. 잘 섞어. 닭발부터 먼저. 음. 대박이에요, 여러분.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. 제가 항상 어렸을 때 못 먹다가 좀 크고 나서 닭발 먹기 시작해서 몇 번 먹어봤는데 무뼈닭발은, 무뼈닭발은 진짜 맛있는데 아니면 너무 좀 그래가지고 잘 안 먹거든요. 진짜 한, 한 거의 한 삼 년 만에 먹는 닭발인데 먹자마자 직화향이 확 올라와요. 음! 아, 진짜 맛있다. 깻잎에 싸서 먹어볼게요. 떨어져! 우리 할머니표 쌈장 넣고 초점을 잡혀! 안 잡히나? 음! 또이 안녕? <laughs> 진짜 그 깻잎의 향긋함과 닭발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오늘도 어김없이 나오는 전용국자. 계란찜. 어, 너무 맛있는데? 쌤이 먹지 말라는 거 다 먹고 있네. 나 오돌뼈는 진짜 잘.
음, 맛있다. 음. 음. 여러분, 오돌뼈 너무 제 취향이에요. 음, 너무 불맛이 잘 나. 깻잎에 깻잎을 씻어, 너무 많이 씻었더니 깻잎이 너덜너덜해졌어. 닭발 하나, 오돌뼈 하나. 음. 그리고 오돌뼈를 원래 안 좋아하는 이유가 너무 씹기 힘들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진짜 부드러워요. 음. 음, 콩나물국 왜 이렇게 잘 끓였지? 또 일로 와. 일로 앉아. 자꾸 탐내지 마, 내 거. 계란찜. 음. 아. 오돌뼈를 또 두 개씩. 이 타이밍에 나를 찾고 있어. <laughs> 맥주가. 짠. 너무 맛있잖아. 맥주 더 따르고.
와우. 어, 뚜이야. 뚜이가 지금 어떻게 있는지 아세요? 바로 요렇게 있어요. 얘도 먹고 싶나 봐요. 제가 평소에 별로 많이 즐겨 먹지도 않은 음식인데다가 그렇게 제가 또 좋아하는 음식도 아니거든요. 근데 정말 오랜만에 먹었는데 진짜 비린맛 하나도 안 나고 직화향도 이제 확 나서 너무 맛있는데, 제 픽은 둘 다 맛있지만 닭발보다는 오돌뼈가 좀 더 제 픽이에요. 약간 원래 오돌뼈를 아예 안 먹어요. 저는 먹어봤을 때 약간 좀 식감이나 이런 게 딱딱하고 막 이렇게 이빨 아프고 싫어서 잘 안 먹는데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돌뼈를 더 추천드립니다. 아니, 오돌뼈가 빠졌어. 계란찜. 음. 또 일로 와. 오돌뼈만 싸 먹어야지. 돌뼈 돌뼈 오돌뼈. <laughs> 돌뼈 돌뼈 오돌뼈. 세 개 넣고 음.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줄까 한번 더. 또 이러고 있어요, 여러분. 이러고 있어요, 지금. 저 밥 먹는데. 아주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. 타이밍에. 어, 어, 괜찮아? 왜 혼자? 쪼이, 조심해. 아야 했어? 짠! 아, 어우. 자꾸 옆에서 쓰담쓰담 해달라고 달라붙어요. 음, 콩나물 식감 너무 좋아. 여러분, 근데 양이 진짜 많아요. 어느 정도라고 해야 되지, 이걸? 두 명에서, 일 인분이 아닌 것 같은데, 일 인분인 것 같은, 이게 일 인분이라고, 뭐야, 이거? 음. 어, 근데 직화향이 어떻게 이렇게 나지, 냉동인데? 아, 보이나? 보이지? 여기. 계속 이러고 있어. 제 생각에 이거 혼자 약간 간단하게 술안주로 이거 한 팩 먹어도 둘이서 충분할 것 같고요. 둘이서 이거 두 팩 먹으면 진짜 골고루 배 터지게 먹을 것 같아요. 음.
계란찜. 음, 너무 맛있어. 지금 제가 배가 조금 차게 먹었는데도 이 정도나 남았어요. 진짜 진지하게. 띠용. 나는 짠. 마무리로 계란찜. 음. 동글동글 탱실탱실. 아, 가시면 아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빠빠이. 감사합니다. 항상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뚜야 인사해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또 일로 와. 일로 와. 안아. 일로 와. 또 일로 와. 나의 물컹한 배 위에 올라와. 또 일로 와봐. 인사하자. 인사. 안 하겠대요. 빠이빠이. 좋은 하루 보내요, 여러분.